저출산 현상이 더욱 심화하고 있습니다. 통계청 발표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2021년 합계 출산율은 0.81명으로 역대 최저치와 세계 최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올해 합계 출산율은 0.7명대로 떨어질 수도 있다는 예상이어서 문제는 더욱 심각합니다. 저출산 현상은 인구 고령화와 맞물려 장기적으로 심각한 사회경제적 위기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출산율 감소로 생산 가능 인구는 대폭 줄고 고령 인구는 급속히 늘게 되면 생산 인구 100명이 부양해야 하는 노년 부양비가 급속히 증가하게 됩니다. 우리나라의 노년 부양 비율은 2020년 약 22명에서 2060년 약 91명으로 4배 이상 늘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인구 절벽 상황에서는 사회 전체의 역동성이 떨어지고 잠재 성장률이 떨어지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단기적 안목의 현금 지급식 대책만으로는 출생아 수 감소세를 막기 어렵습니다. 저출산 문제에 대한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한 시점입니다.